아, 좋아. 만수씨 가보자. 가을 탁한 물을 대표하는 루어죠. square bill crank로 한번 바꿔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어디 보충제를 뿌리나? 누, 누가 보충제를 뿌리나? 그쵸, 여기. 아, 예, 오늘의 두승지 두 번째 배스. 아, 어쨌든 square bill crank가 지금 먹힌다는 걸 지금 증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또 square bill crank로 잡아낸 배스입니다. 아, square bill crank를 아주 야무지게 때려줬어요. 배스 아니잖아, 이거. 배스야? 배스라고? 거듭 말씀드렸지만 두승지에서 제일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저기가. 역시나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꾼 여러분, 앵글랭치입니다. 아, 오늘은 처음 찾는 그런 필드에 와봤습니다. 아, 제가 원래 여기 오려고 했던 건 아닌데 제가 가려던 필드에 그 붕어낚시 월드 클래스 챔피언십이 열리고 있어가지고 근처에 있는 저수지를 부랴부랴 찾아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전북 정읍에 위치한 만수저수지입니다. 만수저수지. 처음 와봐서 사실 뭐 아는 건 없는데 느낌이 계곡지보다는 평지형인 것 같고요. 이름은 만수저수지인데 물이 뭐 거의 딱 봐도 없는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이 듭니다. 비가 안 와가지고 빨리 비가 와야 할 텐데, 그렇지만 이 저수 상황에서 한번 열심히 낚시해보겠습니다. 낚시 잘했으면 좋겠네요. 가보죠. Let's go. 일단 여러분, 오늘 날씨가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이런 날은 제 머릿속에 정신병이에요. 탑신병, topwater입니다. 아, topwater 진짜 오랜만에 꺼내보네요. 오늘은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만 더 많았으면 그냥 꽝집탑에도 됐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topwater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수지에 물이 없어도 조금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없어버리면 조금 깊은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합니다. 아, 이 장애물이 없으니까 어디를 집중적으로 공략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정말 좋은 날씨인데 이거 수위가 안 받쳐주네. 가을 탁한 물을 대표하는 루어죠. square bill crank로 한번 바꿔서 공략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 제 방하고 여기 외에는 다 평등한 조건이라 그냥 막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와, 이 너무 명확한 입질이었다 이거. 좋아요. 두근두근 거립니다. 이제 진작에 제 방을 찾아올걸. 이게 물이 없을 때는 역시 평지에 저수지는 제 방이죠. 배스 안 큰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오늘의 두승지 첫 배스. 뭘 먹었나, 이 빵이 토실토실하네요. 키퍼도 안 되는 그런 사이즈지만 아, 어쨌든 배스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위주로 한번 열심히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계속 낚시해볼게요. Oh yeah! 사이즈가 제법인 것 같은데요? 전혀 아니네. 씨. 야, 이 뭐지? 힘이 왜 이렇게 셀까요? 로드발인가?
어, 뭐 손에 걸리는 감촉은 최소 사자였는데 이거. 오, 굉장히 당황스럽네. 엄청난 입질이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힘이었는데 저거 어디 보충제를 뿌리나? 누, 누가 보충제를 뿌리나? 그쵸, 여기. 어, 역시 제방이구만. 오, 야. 어, 힘, 힘 장난 아닙니다. 이 투수지 이거 배스들이 태생적으로 힘이 좀 좋나봐요. 사자 될까 말까 한 사이즈인 것 같은데. 와, 야, 힘이 진짜 미쳤다. 지금 나오고도 남았어야 되는데. 이야. 아, 예, 오늘의 두승지 두 번째 배스. 아, 어쨌든 square bill crank가 지금 먹힌다는 걸 좀 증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스가 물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저 위쪽 상류에도 배스들이 있긴 한데 소수가 그냥 돌아다니는 수준이고 대부분은 이쪽에 머무르고 있는 것 같아요. 방금 같은 경우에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이 쇠, 이 쇠 관을 때리고 나올 때 리액션에 물어줬습니다. 어, 좋아요. 제발 계속 낚시하면 아마 계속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깊긴 한데 하, 이 돌이 없네요. 뭔가 장애물이 있어야 이게 한번 던져볼 만할 텐데. 오케이. 크랭크베이트 사이즈가 아쉽네요. 빠졌니? 안 빠졌네요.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힘을 뭐 거의 는 아니네. 힘은 좋네요. 힘은 줘 또. Yeah. 네, 또 square bill crank로 잡아낸 배스입니다. 아, square bill crank를 아주 야무지게 때려줬어요. 아우, 좋아요. shallow에서 아마 마리수는 오늘 실컷 하지 않을까 싶네요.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오, 예, 여기 몰려있네요. 아까 그 똑같은 자리인데 크진 않습니다, 이번에. 네, 좋습니다. 리액션에 반응해준 배스. 아, 좀 몰려있는 것 같은데 계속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돌만 찾아다니고 있는데 돌을 찾아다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돌이 이렇게 가파르게 있다는 얘기는 이 평지형 저수지에서 비교적 상대적으로 수심이 깊은 곳에 속한다는 얘기예요. 얼마 전까지, 그리고 지금도 물속은 사실은 여름에 가까워요. 그래서 깊은 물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 이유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굉장히 명확한 장애물들이죠. 아시다시피 배스들은 단단한 바닥이나 풀 같은 장애물을 좋아하죠. 마지막으로는 그런 돌 사이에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square bill 크랭크가 부딪혀서 튕겨져 나오는 액션이 굉장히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런 목적에서 계속 돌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아마 square bill 크랭크로 오늘 낚시 그냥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계속 돌만 찾아서 돌아다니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 있는 곳 계속 돌고 있습니다. 돌을 찾아야 돼요. 큰 녀석들이 이런 데 있을 텐데 있으면, 아, 이거 어디 있을까요? 여기 <laughs> 두승지에서 최고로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제방과 더불어서. 왜 없지? 있을 법 하거든요. 배스 아니잖아 이거. 배스야? 배스라고? 우와, 배스네요. 좋은 포인트답게 있긴 있네요. 와, 이걸 이렇게 문다고? 설 걸렸어요 지금 바늘 하나. 랜딩 잘해야 됩니다. 그래, 없는 게 이상하지. Yes. 거듭 말씀드렸지만 두승지에서 제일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저기가. 역시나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어, 되게 많을 것 같고 큰 녀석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노리고 한번 열심히 낚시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스테이에 물었어요. 열심히 타작해보겠습니다. 오, 예. 같은 자리. 예, 타작. 같은 자리에서 계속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풋볼직으로 깔쌈하게 마무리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큰 거 한 마리만. 어, 배스네요. 아, 작다 이거. 작아, 작아, 작아. 에이, 풋볼직.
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풋볼직으로. 큰 게 나오라고 풋볼직을 썼는데 아, 그렇게 크진 않네. 배는 뭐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뚱뚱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큰 녀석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예. 넣자마자 폴링해서 받아먹었는데 그렇게 안 크네요. 아, 이 배스들이 이거 갈 데가 없으니까 저기 지금 몰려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사이즈가, 야, 이거 이런 배스 풋볼직으로 잡기 쉽지 않은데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그 작은 녀석들이 좋아하는 루어가 아닌데 엄청 좋아하네. 근데 아, 또 왔어요. 작아요. 물었다 이거야. 고만고만하고만 다들. 요 정도 되는 사이즈가 이제 풋볼지그 거의 미니멈인 것 같은데, 삼자 배스는 정말 정말 많이 잡는 것 같습니다. 빵은 기가 막혀요. 이제 이 빵에 이제 길이가 이렇게 되는 배스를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배스를 계속 만나고 있네요. 어쨌든 풋볼지그 잘 안 먹는데 원래 이 정도 되는 사이즈들은 아, 먹성이 좋네요 아주. 낚시를 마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만수지 정말 정말 많은 배스를 잡아가지고 아, 기분이 사실 되게 좋습니다. 지루할 새 없이 손맛을 느꼈던 것 같은데 사이즈가 근데 조금 아쉬워서 어, 제일 컸던 배스가 사십을 좀 간 넘기는 그런 배스였던 것 같거든요. 큰 배스를 못 잡은 건 사실 되게 아쉽지만 많은 손맛 볼 수 있어서 어, 간맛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밖에 나가서 정리하고 쓰레기 줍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주우려고 보니까 쓰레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쓰레기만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